네, 어제도 결혼식이 있어서 결혼식하고 또 주례를 했는데요. 예, 결혼식 할 때는 정말 신랑 신부가 너무나 아름다워 보이고요. 그 눈을 바라보면은 이 사랑에 흠뻑 젖어 있습니다. 자, 이토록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또 결혼을 하게 되고 이렇게 백년해로라 해서 살아가는데요. 이제 막상 살아가다 보면은요, 이 사람의 마음이 어떻죠? 처음에는 정말 사랑으로 시작했는데요. 나중에는 어디까지 가나요? 예, 막 우정으로 갔다가 나중엔 의리로 갔다가, 예, 정말 인내로 살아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우리 인생살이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처음 마음을 우리가 계속해서 갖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간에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이 처음 마음, 첫사랑을 우리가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빌딩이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과거에는 그 청계천에 있었던 3일 빌딩이었죠. 3일 빌딩. 그래서 31층이라고 해가지고 3일 빌딩. 그래서 북한에 30층짜리 빌딩이 있어서 그거보다 조금 높게 만들기 위해서 31층 뭐 그랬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빌딩이 있었죠? 여의도에 가면은 63빌딩, 그래서 63층 빌딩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롯데에서 롯데월드타워라고 해서 123층 빌딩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높습니까? 이 123층이면은요, 그냥 거의 그냥 하늘에 구름 속에 있는 느낌입니다. 555m 높이의 빌딩이고요. 이 빌딩은 정말 튼튼하게 잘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도 9 이상 이렇게 할 때도 안전하게 건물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진이 일어나면은 다른 데 피하지 말고 오히려 롯데타워에 있는 것이 더 안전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튼튼하게 지어졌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높은 빌딩도요, 이 꼿꼿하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요, 바람이 부는 날이면은요, 그 위쪽은요, 뭐 1m, 2m 막 하여튼 이게 흔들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흔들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건물이 부서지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튼튼하고 견고한 빌딩이라 할지라도 바람이 불고 강풍이 몰아치고 그러면 이 빌딩이 이렇게 흔들리는 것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요, 여러분 항상 성령 충만하고 항상 믿음 충만한 상태가 아닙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강풍과 지진과 또 바람이 몰아치면은요, 흔들흔들 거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길에서 흔들릴 때, 과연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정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이 정말 사실일까? 나 같은 자가 정말 예수님 믿는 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 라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신앙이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감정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음은요, 쉽게 흔들려요. 달라요. 우리가 영원할 것 같은 우리의 마음도요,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흐르면은 이 초심, 처음 마음가짐을 잃어버리게 되고 첫사랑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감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우리 신앙에 의심이 생기는 것, 흔들림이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아멘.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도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또 120문도, 또 500여 명의 많은 사람, 그 당시 동시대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또 3일 동안 장사 지낸 것, 그리고 다시 부활하신 모습, 양손과 양발에 못자국이 난 그 부활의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직접 그것을 본 증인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사람들 마음속에 흔들림, 의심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죽은 자, 어떻게 예수님이 살아날 수 있을까라면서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돌게 됩니다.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 당시 직접 예수님을 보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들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든다고요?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 예수님이 살아난 것이 가능할까라면서 의심하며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여러분, 믿음은요, 우리의 의지로 결단해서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믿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을 억만장자로 준다 할지라도요, 예수님 믿어라 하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감동이 있고요, 어느 순간 바람이 불어서 바람이 저쪽으로 불려가듯이요, 우리 마음이 흔들리면서 그 예수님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셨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구나. 예수님께서 네 삶의 주인이 되시는구나 라면서 그것이 믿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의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부활이 없다 하는 사람들, 이 마음에 의심이 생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신앙에 흔들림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신앙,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이 부활신앙이 왜 중요합니까? 이 부활신앙이 만약에 흔들리면은요, 다른 모든 믿음들이 그 기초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라는 사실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다른 그 모든 것들도요, 믿어지지 않고 헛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정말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이 믿어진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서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할 때 제일 중요한 요소가 나는 정말 부활신앙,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부활신앙이 있는가라는 것을 늘 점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나 우리 믿음 생활을 할 때 늘 부활신앙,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부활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부활신앙 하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죠? 부활하면은 무엇이 있어야 돼요? 죽음이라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완전히 죽어야만 이 생명의 부활로 다시 태어나는 것인데요. 이 부활신앙은 우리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우리가 죽었을 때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생명에 대한 소망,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그런데 이것과 더 긴박하게 다가오는 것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자, 우리 교회 153 비전 했는데요. 마지막 때 무슨 신앙이요? 재림신앙. 그래서 우리가 부활신앙은 우리 신앙의 기초라고 한다면 재림신앙은 무엇이냐면 좀 더 긴박한 거예요. 긴박한 거. 부활은 죽음 이후에 우리가 맞닥뜨리는 것이라고 한다면 재림은요, 오늘 저녁이라도 예수님께서 오시면 우리가 바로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신앙의 견고한 기초 속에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재림 신앙을 품고 살아가는 자는 더 긴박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미국에 있는 흑인들은 얼마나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힘들었습니까? 짐승과 같이 일하고요, 천대를 받았는데 그들에게 유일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리고 흑인 연가라든지 그런 거 보면은 이 고난과 슬픔을 이기고 나중에 우리가 정말 저 세상에 태어날 때 이 천국에서는 차별도 없고 고통도 없고 영원한 복락을 누릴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 속에는 이 부활신앙, 천국에서 영원히 우리 주님과 살겠다라고 하는 이 부활신앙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요, 이 부활신앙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더 긴박한 그러한 신앙의 위기 가운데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루하루 쪼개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녁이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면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그 예수님, 다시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 준비를 합니다. 나이 들어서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돈이라고 합니다. 돈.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돈을 모아서 노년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겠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노년을 준비하는데 돈을 준비한다라고 합니다. 돈이 있어야지 병원도 가고 건강도 챙기고 여행도 가고 뭐도 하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노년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죽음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오늘 저녁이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재림의 신앙으로, 긴박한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 정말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부활 신앙이 있는가? 더 나아가서는 오늘 저녁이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재림 신앙이 있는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의심이 생기고 힘들어질 때, 믿음 생활을 할 때 어려움이 생길 때가 언제입니까? 이 허무감 가운데, 허무주의에 빠질 때입니다. 인생 무상 가운데 빠질 때입니다. 우리 전도서 1장 2절에 이 고백이 잘 나타나 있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1장 2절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의 시작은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누구냐면은 솔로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모든 부귀와 영화를 다 누렸던 자인데요. 이 솔로몬이 인생의 황혼기, 노년이 되었을 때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고백한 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이요, 뒤돌아보면은요, 참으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이 전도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어려서부터 젊어서부터 야망을 품고 꿈을 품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가정도 이루고 사회에서 출세도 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받는 그런 위치까지 이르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한 존경과 사회적인 성공과 이 모든 것들이 영원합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난 세월을 돌아보게 되면은요, 이 사회에서 아무리 성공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요, 헛되고 헛된 것뿐입니다. 허무주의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허무주의, 인생의 무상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또 믿음의 침체 가운데 빠지는지 모릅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부활신앙이 없다, 생명이 없다, 그러한 모습과 같이 신앙의 큰 흔들림 가운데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허무주의와 낙심과 어둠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허무주의, 신앙의 흔들림 속에서 우리는 다시 신앙의 기초, 부활신앙을 회복하며 점검을 해야 됩니다. 우리 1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예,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여러분, 부활신앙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살아나셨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부활신앙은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다면은요, 우리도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 생활을 해도 그것도 소용없는 일이고요. 이 땅에서 아무리 우리가 헌신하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우리의 기초 신앙이 되는 것이고, 부활신앙이 흔들리게 된다면 우리 삶 전체가 흔들리는 것이 되고 맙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죄사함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이 부활신앙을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6장 1절 2절에는 우리 신앙의 6가지 중요한 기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6장 1, 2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6가지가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회개가 나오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그리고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어다.
우리가 읽었던 여기 회개, 신앙, 세례, 안수, 부활, 심판, 이것이 우리의 기독교 신앙의 기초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초. 그래서 이것을 다른 말로 육기초, 6가지 기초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정작 우리는 이 6가지 기초에 대해서 우리가 무심하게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이 신앙의 6가지 기초 중에서 그 중에 무엇이 나오냐면 부활에 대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부활. 즉 우리가 이처럼 부활이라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너무나 중요한 기초라는 것입니다. 자, 회개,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자백하며 죄사함을 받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무엇이죠? 우리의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와 신앙은 우리 입문의 교리, 우리 가장 기독교 교리의 첫 출발이 바로 회개하는 것과 신앙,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례들이 나옵니다. 세례가 아니라 왜 세례들이 나왔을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례 요한의 물세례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예수님의 그 구원의 세례가 있을 수 있고, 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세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침받는 그 세례의 모습을 우리가 세례들로 표현을 했고요. 안수는 무엇입니까? 안수는 교회의 일꾼으로서 세울 때요, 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병든 자, 아픈 자, 그런 자들이 있다면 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치료의 역사가 나오게 됩니다. 이토록 세례들과 또 안수, 세례들과 안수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내용적인 은사로서 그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부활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죽음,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는 이 내용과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영원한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천국을 허락하셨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한 영벌, 지옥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종국적인 교리로서 신앙의 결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이 고린도전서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단지 이 세상뿐이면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세상 사람들과 같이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어떻게 하면 안 걸릴까? 이 세상 사람들이 걱정하는 그 근심 가운데 있지 말고요. 우리는 더 나아가서 부활신앙으로, 생명의 신앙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토록 온 세상에 전염병을 허락해 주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고난을 허락해 주셨을까? 왜 우리 주변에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겪고 있을까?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라면서 우리는 이 육적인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감추어진 영적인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 헛되고 헛되며로 시작했던 이 전도서의 고백은 어떻게 끝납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12장 13절입니다. 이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지키는 것이 우리 사람의 본분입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면은 허무하고요, 낙심되는 것뿐입니다. 아니, 백신을 1차, 2차, 3차까지도 받았는데 걸리고 말지 않습니까? 이제는 좀 나아질까 나아질까 하는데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걸리고 있고요. 사망률이 얼마 되지 않을 거다고 얘기하지만 연일 300명, 400명, 500명까지 매일매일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 우리를 낙심하는 것뿐이고요, 우리를 절망케 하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 절망과 이 낙심 가운데서도 부활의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로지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택한 백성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 낙심하고 절망하는지 모릅니다. 젊은이들의 사망률 1위가 질병에 걸려서 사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살이라고 합니다. 이토록 사망, 어둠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조차 그 신앙이 흔들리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이 흔들립니까? 믿음이 의심이 생깁니까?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부활 신앙 가운데 바로 서 있는지 신앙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세상 사람들이 낙심하고 있을 때 여러분이 가진 그 부활 신앙으로 주변에 낙심된 영혼들을 격려하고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주님께로 이끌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바로 예수님께 소망을 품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